이천이십오 년도 <clears throat> 새해를 허락하시고 오늘 신년 할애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돌교회를 섬기는 전국 장로회 연합회 회장 정문학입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서기 고혁성 목사님한테 제가 그 축사를 이야기를 해서 우리 장로님들이 이런 큰 행사에 그것도 축사의 자리에 서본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당황하고 부담스러웠지만은, 어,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잘해야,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십 분짜리 축사 원고를 써왔는데 오늘 아침에 저를 보시더니 매뉴얼을 보여주시는데 삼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삼 분만 하면 됩니까? 했더니 그것도 또 말씀하시길래 그 전에 끝냈으면 좋겠다. 우리 원고를 제쳐놓고 그냥 모처럼 세워주셨으니까 축사 딱 한마디만 하고 우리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백석대신 교단 목사님들, 사모님들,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에게 큰 절 세배를 드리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 어, 그 위기하고 맞물려서 지금 이 나라의 위기가 고조되어가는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런 마-, 것을 맞이하는 한편으로 보면 우울하고 어두운 새해를 맞이하는 것 같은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가짜가 아니고 진짜라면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백석대신 교단의 모든 가족들은 하나님의 회복하심의 은혜를 믿고 이곳에 오셨기 때문에 다시금 회복하여 주시는, 그리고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실 것이 분명하므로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고 회복과 성장과 또 평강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께 세배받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많은 시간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지금 오버됐습니다. 지금 밥을 올려야 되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